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기쁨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주님 앞에 맡기며 또 주님을 의지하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는 그 생명과 진리와 복의 길을 순간순간 하루하루 따라갈 수 있도록 <laughs> 성령님께서 저희를 잡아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묵상할 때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깨닫는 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레위기 십삼 장 사십 절에서 마지막 절 오십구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함이라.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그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laughs> 머리를 풀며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베옷에나 베나 털에 나래나 씨에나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나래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이레 만에 그 색점을 살필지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함으로 그는 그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베의 날이나 씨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를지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게 하고 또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 빤 곳을 볼지니 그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거죽에 있는 거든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 나병이라. 빤 후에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엷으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씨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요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 있는 것을 불사를지니라. 네가 빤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털옷에나 베옷에나 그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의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아멘. 자, 어제는 이제 피부에 생기는 여러 가지 형태의 아, 그 악성 피부병에 관해 보았어요. 그래서 종기나 화상, 옴이라든지 아니면 어루러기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기에 하나가 추가되죠. 바로 대머리에 생긴 그러한 반점입니다. 사십 절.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자, 사실 여기서는 대머리, 머리털이 있고 없고를 말하려는 게 아니고요. 이제 사람이 머리털이 빠지면 이제 대머리인 경우에 그 부위에 피부에 생긴 어떠한 그 색점들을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탈모가 일어났다고 해서 그것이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앞머리가 빠져도 뭐 이마 대머리, 뭐 어디가 빠지든 그 탈모 자체가 부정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머리가 빠진 곳에 예, 색점이 나타날 경우죠. 사십이 절, 어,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그는 나병이라. 예, 그렇게 피부가 드러난 곳에 어떤 색점이 생겼다. 그러면, 어, 그것은 나병이 생긴 것이다. 예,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짜라아트라고 하는 이 나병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나병이 아니라, 예, 어떤 그 어떤 악성 피부병과 같은 것을 이제 지칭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후에 보게 될 본문에서는, 어, 사람이 아닌 것에도 나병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어, 머리에 또 머리가 벗겨진 곳에 이러한, 어, 색점이 생기면 어떻게 하죠? 네, 제사장에게로 갑니다. 당연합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진찰하고 어떠한, 예, 결정을 내리죠. 자, 진찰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정말, 어, 색점이 있고 돋았고 불그스름하고, 어, 피부에 발생한 것이 나병과 같아 보이면, 어, 그는 나병 환자라. 그는 이제 악성 피부병이 지금 감염된 것이다. 그래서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 하고 할 것은 그 환부가 머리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머리에 그와 같은 것이 생겼을 경우에는 부정하다라고, 예, 이제 제사장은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그 악성 피부병 자체는, 어, 사실 그 피부병이 생긴 그 사람이 원했던 것도 아니고 특별히 어떤 죄를 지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사실 이러한 그, 어, 피부병으로 생긴 것 자체를 가지고 그가 죄인이다, 죄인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아요. 그는 단지 이러한 피부병이 생겼기 때문에 부정하다라고 할 뿐이죠. 자, 이렇게, 어, 이제 나병이 생겼을 경우, 이제 사십오 절부터는 지금까지의 이 모든 내용의 종합입니다. 예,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다. 자, 옷을 찢어라, 그리고 머리를 풀어라. 그런데 이제 이 문구는 해석하기에 따라서는, 예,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하면 이, 어, 피부병에 걸린 사람이 자기 옷을 막 이렇게 찢는 것으로 보이죠. 또 머리를 막 이렇게 푸는 것으로 이렇게 느껴지죠. 그런데, 예, 또 다른 그 번역에 보면은 찢어진 옷을 입고 다른 사람이 그의 머리를 푸는 겁니다. 그래서, 어, 찢어진 옷을 입고 머리가 풀려지면 어떻게 합니까? 윗입술을 가리고 외칩니다. 윗입술로 되어 있지만, 어, 또 그 다른 번역에서는 보니까 얼굴 아랫부분, 그러니까 얼굴에 이렇게 보는 점을 <laughs> 보는 걸 관상이라고 하죠. 그래 얼굴 관입니다. 그런데 얼굴의 아랫부분은 하관이라고 하죠. 상관, 하관. 그래서 우리가 마스크 쓰는 영역, 그걸 하관이라고 하는데 바로 여기서 말하는 윗입술은 그 부분을 가리키는 것으로 번역도 가능합니다. 어쨌든 그 부분을 이렇게 가리고서 외칩니다. 뭐라고 외치죠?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치라는 것이죠. 예, 그 당시에 이렇게 아래를 이렇게 가리는 것, 얼굴 아래쪽을 가리는 것, 어, 이것은 어떤 슬픔의 표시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슬픔의 표시로, 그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이와 같이, 어, 악성 피부병에 걸렸다는 것을, 어, 듣게 하는 거죠. 지나가는 사람이. 그래서 다른 사람이 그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해주는 경고이기도 하고, 또 자기 자신의 상태를 고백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슬픔과 또 재앙을 만난 사람이 자기의 그 슬픔을 표현하는 그 모습이 이렇게 피부병에 걸린 사람이 어, 또한 행동해야 할 어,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사십육 절 병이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래서 이것이 회복되지 않는 동안에 이 사람은 부정하다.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자, 이렇게 부정해지면 그 사람은 어, 집안 식구들과 같이 있을 수 없었어요. 격리해야죠. 우리도 코로나 초기에는 어, 감염됐다면 완전히 격리했어요. 격리시설 따로 만들고 그곳에 격리시키고 했죠. 어, 이때도 마찬가지. 어, 격리시설이 따로 있었는지 모르지만 이제 예수님 당시 바로 그 이후에 있었던 어, 그, 어, 그 쿰란의 그 어떤 유적에서 발견된 문서를 보면 어, 이러한 부정한 사람들이 성 밖에서 거주할 어, 따로 만든 격리시설이 있었다는 기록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아마 이렇게 성 밖으로 무조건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어쨌든 거기에서 거주해야 되니까 예, 그러한 것을 예, 준비해 놓기도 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진영 밖으로 쫓아내는 이유는 어, 이것은 공동체를 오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러한 피부병은 쉽게 감염이 될 수 있거든요. 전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 예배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가 부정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전염되지 않도록 성 밖으로 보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것이 이제 인간의 그 피부에 생긴 악성 피부병에 관한 그러한 정하고 부정한 것에 관한 규례입니다. 자, 사십칠 절부터는 또 우리의 그 생각을 뛰어넘어서 사람의 옷에 생긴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여기 특별히 의복과 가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그 당시에 아마 이것은 전체적으로 의복과 연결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옷을 만들 때 거기에 가죽을 대기도 하고, 어, 또 옷은 양털로 예, 가장 많이 만들었겠죠. 또 여기서 베옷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니까 예, 식물성 섬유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의복에 나병이 생겼다. 의복에 생긴 것을 나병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무엇인가를 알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곰팡이 균을 말하는 겁니다. 예, 사람 옷에 생긴 곰팡이 균. 그러니까 그래서 나병이라고는 용어 자체가 어떤 그 균에 감염된 피부에 나타난 이상질환, 또 사람이 입는 옷이나 물건에 생긴 곰팡이 전체를 지칭하는 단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옷에 이러한 나병이 생겨서 곰팡이 균이 예, 생겨서 색점이 발생하면 그래서 털옷, 베옷, 또 베나 털에 나레나 씨에나 가죽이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이러한 것이 생겼으면 그것 역시 부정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의복이나 가죽 제품에 생긴 곰팡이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는 거죠. 자, 베나 털에 나레나 시에나라고 되어 있는데, 예, 나레나 시에나라고 되어 있는 이 단어 옆에 일이라고 돼서 밑에 보니까 직조한 것 혹은 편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근데 사실 이제 날실, 어, 씨실 이렇게 말하는데, 날실은 이게 세로로 된 거고요. 씨실은 예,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또 이제 옷감을 만들려면 날실, 씨실로 만들었죠. 그래서 바로 그것을 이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배나 털에 이러한 그 실에 생긴 그러한 곰팡이입니다. 자, 이렇게 그 생긴 곰팡이가 사십구 절에 보니까 푸르거나 붉으면 이것은 나병의 색점이라. 아, 푸르거나 붉은 게 생겼어요. 이거는 나병의 색점, 곰팡이가 생겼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사장에게로 <laughs> 가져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십 절 제사장에게 보이면 제사장은 그것을 진찰합니다. 예, 뭐 물건인데도 진찰이라고 표현하네요. 진찰합니다. 확인하고 이레 동안 간직합니다. 이레 동안 그것을 따로 잘 간직해요. 자, 그런데 이레가 지나서 다시 살펴보니까 그 색점이 그 날씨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굉장히 활동성이 있는 곰팡이 균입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습니다. 부정하다. 부정해졌어요. 이 부정해진 것은 어떻게 만듭니까? 오십이 절 보니까 이 불사를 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살라. 이렇게, 어, 부정해진 것은 그대로 불살라 버립니다. 자, 오십삼 절. 그런데 이렇게 색점이 생겼던, 어, 곰팡이가 생겼던 이 색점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는 또 구멍이라는 뜻도 있는데, 아마도 이것은, 어, 우리가 그 옷, 옷을 보면 그 좀이 먹어서 좀이 쓰르면 이게 구멍이 생기죠. 막 그것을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꼭 뭐 그렇지도 않은 것이 여기서 이제 색점을 제거하고 뭐 그런 표현도 나오니까 어쨌든 그것을 의미할 수도 있는 단어인데요. 이렇게 의복에 이러한 색점들이 생겨서 칠 일간 떼어놨다. 근데 다시 보니까 여전히 그것이 있다. 또 오히려 더 퍼졌다. 그것은 부정하다. 불에 태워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칠 일 후에 더 퍼지지 않았어요. 그랬으면, 어, 빨래하고 다시 칠 일을 간직하게 됐어요. 오십삼 절, 오십사 절에 보니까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게 하고 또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자, 이레 동안 간직하였는데 색점이 그대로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악성이다, 부정하다. 이것은 불에 태웁니다. 만약에 이것이 엷게 되었다, 색이 좀 엷어졌어요. 그리고, 어, 색점이, 어, 좀, 어, 그 가죽이나 그 의복에 날에서 씨에서 그 색점이 생겼는데 엷어졌어요. 그러면 것은 찢어, 그 부분은 찢어버리라는 것이죠. 또 오십칠 절에 보니까 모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있어요. 그렇다면 재발한 거다. <laughs> 재발했기 때문에 이것은 불살라야 한다. 또 오십팔 절, 이렇게 옷을 빨았는데 그 빨은 의복에 날이나 씨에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색점이 벗겨졌으면, 어, 색점이 벗겨졌어요. 그럼 다시 빨아, 한 번 더 빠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털옷 베옷에 날씨, 날과 씨에 가죽으로 만든 것에 발생한 나병의 색점이 정하다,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자, 이렇게 벗겨졌으면은 이제 다시 빨래를 해서 칠 일간, 예, 두게 됩니다. 그리고, 어, 더 이상 보지 않았으면 정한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어, 대머리에 생긴 그러한, 어, 색점, 피부병, 그리고 사람의 의복이나 가죽 제품에 생긴 그러한 곰팡이균에 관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러한 것을 보면, 아, 이제는 사람의 피부만이 아니라, 어, 옷에 생긴 것까지도 이제 하나님께서는, 어, 규례를 주셔서 관리하시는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옷만이 아니죠. 이제 다음 계속되는 본문에는 또 다른 것들도 있습니다. 자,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정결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우리의 몸과 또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 의복까지도 우리가 입는 그러한 모든 것까지도 정결을 원하신다. 우리의 정한 삶은 전인적인 그리고 모든 삶의 영역을 포함하는 것이다. 자, 그런데 이렇게 옷에 생긴 것은 불에 태워버려야 했어요. 또 피부에 생긴 것에 대해서는 사람을 성 밖에서 거주하게 했어요. 이것은 이렇게 생긴, 어, 악성 피부병이나 또 곰팡이균에 대해서 가만두지 않는 거예요. 바로 다시 말하면 부정한 것은 타협이 불가능합니다. 확실하게 처리해야 한다. 확실하게 처리해야 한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부정해졌다는 것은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뜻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피부에 이러한 병이 생긴 것은 그 사람의 죄라고 하진 않지만 부정해짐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그러한 원인을 제공하게 되는 거죠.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하나님과 멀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은 생명과 멀어지는 거죠. 빛과 멀어지는 것까지. 그런데 더 나아가서 공동체에서 분리되어야 했기 때문에 공동체와도 또 멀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부정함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공동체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때문에 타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다루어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불을 태워 제거하든 없애든지 아니면 누룩을, 그 곰팡이를 제거하든지 하면서 이러한 것을 경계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것을 받으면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를 부정하게 하는 것에 대해 경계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감염되도록 하는 나에게 곰팡이와 같은 누룩과 같은 것이 무엇인지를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러한 것들과 우리는 끊임없이 접촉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 한가운데서 살아가기 때문이죠. 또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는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규칙이 있어요. 물론 세상의 가치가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어, 세상의 가치도 또 바른 법에 따라서 의롭고 선하고 바르게 된 그런 가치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아닌 하나님의 가르침과 뜻에 어긋나는 그러한 탐욕과 불의와 부정과 악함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경계하면서 그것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가야 합니다. 또 우리가 부정해졌을 경우에 부정해졌다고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것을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정해졌을 경우에 제사장에게 항상 가듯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 자신을 보이며 그리고 우리 자신을 살피고 나의 부끄러움이 발견이 되었을 경우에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하나님께 고백을 해야 합니다. 죄는 고백함으로 사함을 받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지켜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필요한 도구까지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가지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거룩하기를 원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정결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성도의 마땅한 길이다 하는 것을 계속 되새기면서 부정한 것을 경계하고 또 나를 감염시킬 수 있는 그런 거짓 누룩을 조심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지켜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들이 오늘 사는 동안에 이 세상에 그릇되고 악하고 부정하고 더러운 것에 감염되지 않도록 저희의 마음과 영혼을 지켜주시옵소서. 저희들은 끊임없이 이러한 것들을 경계하면서 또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서 그릇되고 악한 것, 부정한 것이 드러날 때에는 즉시로 주님께로 가지고 나와 고백하며 씻음을 받고 정결함을 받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거룩한 삶이 이 세상에 희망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도록 오늘도 성령님 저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정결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